여러분은 혹시 집에서 영화를 볼 때 단순히 화면이 크다는 것 이상의 경험을 원하신 적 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TV나 모니터처럼 직접 빛을 쏘는 디스플레이보다는 빔 프로젝터로 감상하는 걸 더 선호하는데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빔 프로젝터는 스크린이나 벽에 반사된 빛을 바라보는 방식이라 눈이 훨씬 편하고 무엇보다도 마치 영화관처럼 자연스럽게 몰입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작은 거실이든 조명이 은은한 방이든 빔 프로젝터를 켜는 순간 공간이 단숨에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죠. 오늘은 그 감성을 제대로 살려줄 제품, 바로 포키터의 빔 프로젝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FHD 화질과 600안시루멘 밝기, 그리고 최대 120인치 대화면을 지원하기 때문에 집을 작은 시네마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거기에 오토포커스와 auto keystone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서 복잡한 세팅 없이도 최적의 화면을 자동으로 맞출 수 있어요. 이 제품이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포키터 빔 프로젝터는 미니 빔 프로젝터답게 아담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전면에는 렌즈와 함께 중요한 자동 포커스 센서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이 센서가 주변 환경을 자동으로 감지해서 화면을 가장 선명하게 맞춰줍니다. 물론 사용자가 직접 원하는 환경에 맞게 수동 조정도 가능해서 상황에 따라 자유롭게 쓸 수 있습니다. 앞면과 그리고 뒷면에는 dual 10W 스피커가 각각 탑재되어 있습니다. 총 20W가 별도의 오디오 장비가 없어도 풍부한 사운드를 들려주고요.
My window light, no plans today, and that feels right.
후면에는 HDMI와 USB 등 필요한 포트들이 심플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사양은 FHD 해상도이고 600 루멘 ANSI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최대 120인치의 화면을 지원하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제품 자체에 안드로이드 TV 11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OS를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구글 플레이를 통해서 다양한 어플들을 설치할 수 있어요. 넷플릭스나 유튜브, 쿠팡플레이 등 별도 기기 연결 없이 바로 즐길 수 있는 것도 정말 매력적입니다. 빔 프로젝터를 사용할 때 가장 번거로운 게 바로 화면 맞추기인데요. 예전에는 옆에 달려있는 다이얼을 통해서 포커스와 keystone을 맞췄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이 포키터의 빔 프로젝터는 전면부에 있는 센서가 자동으로 거리를 감지해서 최적의 포커스를 자동으로 맞춰줍니다. 덕분에 전원을 켜기만 해도 화면이 또렷하게 정리가 되죠. 필요하다면 사용자가 직접 수동으로 초점을 조절할 수도 있어서 상황에 맞게 세밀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또 기기를 정면이 아니라 측면에 두어도 auto keystone 기능이 자동으로 사다리꼴 화면을 반듯한 사각형으로 보정해줍니다. 제가 일부러 옆에서 투사해봤는데 몇 초 만에 화면이 깔끔하게 정리되는 걸 볼 수 있었어요. 만약에 빔 프로젝터를 설치할 공간이 잘 안 나오지 않는다면 측면에 두어도 얼마든지 화면을 정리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빔 프로젝터는 이제 거리에 따라 화면 크기가 달라지는데요. 빔 프로젝터를 스크린과 멀리 떨어질수록 화면이 커집니다. 만약 원하는 크기와 맞지 않은 상황이 발생한다면 투사 설정 메뉴에서 화면을 확대 또는 축소해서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덕분에 좁은 공간이든 넓은 거실이든 환경에 딱 맞는 크기의 화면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설치와 세팅 걱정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요. 원하는 곳에 얼마든지 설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영화를 틀어보니까 600안시 루멘 밝기라서 완벽한 암실이 아닌 상태여도 꽤 잘 보였습니다. 만약에 주변 환경이 어둡고 밤에 본다면 완전히 영화 같은 몰입감을 줄 수 있어요.
FHD 화질이라 디테일이 깨끗하고 색감도 자연스럽게 표현돼서 인물의 피부톤이나 어두운 장면에서도 안정적인 화면을 보여줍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음성인식을 지원해요. 리모컨을 사용해서 어플을 선택하고 컨텐츠를 재생하는 것도 물론 가능하지만 음성인식 기능을 통해서 어플을 선택하고 원하는 컨텐츠를 재생할 수 있도록 명령할 수 있어요.
넷플릭스에서 터미널 영화 틀어줘.
네, 넷플릭스에서 터미널 콘텐츠를 재생합니다.
여기에 듀얼 10W 스피커가 생각 이상으로 단단한 사운드를 들려주기 때문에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충분히 몰입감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물론 후면에는 이제 3.5파의 AUX 단자가 있습니다. 이곳에다가 별도의 스피커를 장착해주면 원하는 사운드로 재생할 수도 있긴 해요. 만약에 넓은 공간, 음향이 좀 더 높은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별도의 스피커를 장착하는 것도 추천드려요. 포키터 빔 프로젝터는 단순히 영화나 드라마 감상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집에서 사용할 때에는 홈시네마, 그리고 회사에서는 업무용, 그리고 캠핑장에서는 야외 영화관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함께 제공하는 파우치도 들어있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에 아주 편리하죠. 빔 프로젝터와 케이블, 리모컨까지 모두 수납이 가능해요. 파우치 또한 아주 이쁘게 생겼죠. 여기에 또 하나의 혜택이 있습니다. 현재 포키터 빔 프로젝터 리뷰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전용 스탠드를 증정받을 수 있는데요. 이 스탠드는 높이와 방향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서 어떤 공간에서도 최적의 각도로 화면을 비출 수 있습니다. 사실 빔 프로젝터는 어디에 두냐에 따라 화면이 크게 달라지는데 이런 전용 스탠드가 있으면 훨씬 안정적이고 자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죠. 포키터 본체와 스탠드가 함께라면 집 안에서 완벽한 홈시네마 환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포키터 빔 프로젝터를 직접 사용해보면서 화질, 밝기, 사운드, 그리고 편리한 세팅 기능까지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제가 느낀 결론은 간단합니다. 이 제품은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홈시네마 입문기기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자동 포커스 센서 덕분에 화면은 언제나 또렷하게 볼 수 있고 필요하다면 수동 조정도 가능해 섬세함까지 챙겼습니다. auto keystone 기능으로 화면을 정리하고 확대 축소 기능으로 공간에 맞는 화면 크기를 조절할 수 있으니까 설치와 세팅에서 더 이상 부담스럽지가 않죠. 안드로이드tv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컨텐츠 접근이 편리하고 앞뒤에 달려있는 스피커 덕분에 사운드 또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 빔 프로젝터만이 아니라 여기에 스탠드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완벽한 홈시네마 환경을 만들 수가 있어요. 만약 빔 프로젝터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포키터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줄 거예요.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제가 아래쪽 더보기 남겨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